정휘 슈테판의 소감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빠지고요.
네, 안녕하세요. 스티븐 호프만 역을 맡았던 정휘입니다. 이게 벌써 이 공연이 3개월 정도의 이렇게 여정을 달려오면서 마지막이 되었는데요. <laughs> 되게 좀 뭔가 3개월이 되게 길다고 생각했었는데, 그리고 이게 좀 후련할 거라고 생각했는데, 하다가 너무 아쉬운 거예요. 뭔가 한번 한순간 한순간이. 그래서 좀 너무 아쉽고, 그래도 이 작품을 하면서 여기 명렬 선생님이랑 남경욱 선생님이랑 같이 한 무대 위에서 이렇게 2인극으로 연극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되게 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정말 많이 배웠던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고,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한테도 너무너무 한 분 한 분 다 감사드리고요. 함께 했던 또 연출님이나 다른 이 공연을 만드는데 같이 이렇게 다 했던 스태프분들 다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이 자리를 빌어 드리고 싶습니다. <clears throat> 정말 좋은 작품을 하게 돼서 너무너무 작품을 하면서 즐거웠고 너무 영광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정말 또 하고 싶은 그런 작품인데, 올드 위키드 송 그동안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제 저녁 공연, 마지막 저녁 공연도 남았으니까 마지막까지 올드 위키드 송 많이 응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더 길게 할 것 같아서 소파에 앉았는데 생각보다 짧았네요. <laughs> 자, 우리 수고하신 우리 정휘 배우한테 뜨거운 박수 한번 또 보내주세요.
감사합니다.